참 진리는 아주 단순한 거예요. 그 부부관계는요, 이 단순한, 우리가 다 이 연애할 때 다 했던 거거든요. 연애할 때 다 배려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걸 살면서 바쁘다는 핑계로, 바쁘다는 이유로 다 그냥, 그리고 가족은 늘 내 옆에 있으니까 나중에 나중에 그러나 나중엔 힘도 빠지고 또 나중에는 아내가 마음을 문을 닫고 애들은 다 떠나고 그래서 다 잃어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듣고서 하여튼 이 사랑을, 사랑이 식었다 생각하지 말고 배려를 하세요. 배려하면서 사랑의 감정이 싹 트게 되어 있습니다. 배려는 의지로 시작된다는 것, 실천한다는 것, 그걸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성경에도 이 얘기가 참 많이 나오거든요. 이 얘기가요. 에스더서도, 에스더서도 한번 보시고요. 왜 와스디가 폐위를 당했는지, 또 그 다윗이요 사랑한 여인이 누구였어요? 하도 많았지만 다윗이 정말 사랑하는 건 첫사랑의 여인 미갈 아니에요? 미갈을 다른 남자한테 시집을 갔는데 왕이 된 다음에 그 미갈을 다시 찾아올 정도로 그렇게 사랑했어요. 그리고 언약궤가 왔을 때 다윗이 언약궤를 찾아서 올 때 누구한테 갔어요? 미갈한테 간 거예요. 그만큼 사랑했어요. 그런데 그 들어오는 다윗한테 뭐라 그랬어요? 미갈이? 다윗이 어떻게 했죠? 언약궤 앞에서 춤추면서 예, 바지가 다 흘러내리고 계집종들하고 추는데 얼마나 기뻤으면 그랬을까요? 근데 미갈이 뭐라 그래요? 이런 말이에요. 요즘 말로 하면 그 왕이 체면도 없이 그래 계집종들하고 바, 바지가 홀라당 벗는데 그 체면머리 그게 응? 쪽팔린다. 맞아요. 쪽팔린다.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다윗이 그때 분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버지의 관계도 얘기하고요. 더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 네가 천한 계집이라고 할지, 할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은 나를 존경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 사람들은, 그 여자들은 나를 존경할 것이다. 그리고 성경에 뭐라고 나왔냐면 미갈이 아이를 못 낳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다윗이 쳐다도 안 봤다. 아예 무시해버렸다. 그래서 갑니다. 그만큼 이 남자들은 이 존경, 그러니까 여자들은 어떤 두려움이 있냐면 원초적인 두려움이 있는데요. 원초적인 두려움이 남자들은 무시당하는 거에 두려움. 에덴 동산에서 벗어나 떠나면서 쫓겨나면서 남자들이 겪은 게 그 무시당한, 하루아침에 에덴 동산에 최고 경영자였다가 농사꾼으로 일꾼으로 전락하는, 그러니까 무시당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 여자들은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란 그 아름다운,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을 받고 나서 나중에 하나님이 너 왜 그랬냐 했더니 아들이 뭐라 그래요? 당신이 주신 저 여자가 뭐 그랬어? 누가 저런 여자 달라 그랬냐? 난 너 때문에 죽었다 이 소리 아니에요. 연애할 땐 뭐라 그래요? 난 너 없으면 죽는다. 너 어디 갔다 이제 왔냐? 내가 날 당신을 보고 싶다. 근데 언제 왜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들한테는 뭐가 있어요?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 항상 여성들은 뭐가 있어요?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요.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만 테스트해요. 남자들은 그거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 두려움, 원초적인 두려움이 있다는 거. 그래서 항상 염려와 배려와 관심을. 근데 여러분 연애할 때 이걸 잘했거든요. 이걸 꼭 기억해 주시는 거. 자, 보세요.
생긴 할아버지와 약간 신경질적으로 생긴 할머니. <laughs> 노약자석에 앉히자마자 할머니께서 할아버지한테 계속 잔소리를 하셨어요.
그러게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할머니가 잔소리를 막 하는 거예요.
아이고 정말 어쩔 거예요. 영감아. 풍시렁 풍시렁 샤랄랄라 샹그릴라.
할아버지는 창피했는지 난처한 표정으로
그만요, 그만요. 아니, 알았다고, 그만요.
그래도 할머니 잔소리는 멈추지 않으셨어요.
아, 내가 아니라니까 왜 거기서 방문을 열고 옆에 있는 들한테 풍시렁 풍시렁 샹그리랄라 샹그리랄라.
할아버지는 못 참겠던지 갑자기 벌떡 일어나시더니
내리자.
왜 여기서 내려요?
어서 내려. 갈아타면 돼. 어디, 내, 어디 빨리 내려.
알았어요.
할머니가 일어나서 문 앞으로 가셨고 전철 문이 열리자마자 내리셨어요.
지금 이 할아버지 어땠어요?
할아버지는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무시당하는 거예요. 망사, 망신당하는 거예요.
할머니는 뒤돌아보고 놀라서 막 뭐라고 하시는데 할아버지는 손짓으로
어여 가. 어여 가. 창피해. 어여 가.
전철이 출발하고 할아버지는 비장하게 한 말씀 하셨어요.
집에 가서 한 번 죽지 뭐.
집에 가서 한번 죽지 뭐 그래. 보세요. 남자들은 바깥에서 아내들이 이렇게 모여줄 때 가장 무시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견디는 거예요. 우리 아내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세요.
네, 그래서 부부 세미나 하면 남편들이 잘 안 올라 그럽니다. 하면 아내들이 남편의 비행을 다 까발리니까. <laughs> 그래서 부부 세미나 하면 아내들한테 저희가 좀 조심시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부부 세미나 오면 좀 하세, 오셔요.
제가 조금 이제 앞으로 땡길게요. 저기 이제 시간이 되니까. 친밀감도 남자는 공간의 개념, 몸만 같이 묻는데 여자는 공간, 마음을 나눠야 되는데, 영화를 보면 남자들은 영화를 본 자체 같이 있었으니까 괜찮은 남편이라고 생각했지 이러는데, 여자들은 뭐예요? 저 장면은 짜릿했지 당신은 어땠어? 느낌을 주고 받아야 한다는 거죠. 생각과 느낌을 주고받는 거. 그래서 어, 릴리안 루빈이라는 분이 이런 얘기했어요. 여성에겐 친밀감이나 친밀감이 생각이나 감정을 나누는 것을 의미한다면 남성이 같은 방 안에 있는 것을 의미한다.
그 대화는 듣고 말하고 성장한, 대화가 중요한 것은 듣고 말하면서 관계가 성장하는 것, 나와 너의 관계가 성장하는 것, 그 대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남자는 자꾸만 해결책을 얘기하고 여자는 공감을 원하고, 남자는 사실과 정보를 주는 대화하고 여자는 느끼게 감정을 담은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그걸 또 숨겨놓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보 아프다 그러면 남자들은 뭐라 그래요? 약 먹어. 병원에 가봐. 해결책을 얘기하는 거야. 병, 병원에 가면 되는지 누가 몰라요. 뭘 원하는 거예요? 어디가 아픈데? 많이 아프구나. 언제부터 그랬는데? 좀 이렇게 공감을 해줬는데 그거 생각 안 하고 그냥 해결책을 바로 얘기해요. 그러니까 감정을 읽어주지 못하니까 아내들은 항상 그것 때문에 힘들어요. 정서적으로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또 여자들은 이 느끼는 감정을 숨겨놓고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말이죠. 사랑을 확정 확인하려고 그러는데 당신 나 사랑해? 라고 물어보면 되는데 이게 대답이 시원찮아요. 제가 여러분 아신 저 이름 되면 아는 그 유명한 앵커들 이렇게 상담을 한 적이 있는데 오 분 이상을 대화를 못 한대요. 아내가 그 사랑을 느껴지지 않으니까 잠깐만 감정이 겉도는 것 같으니까 남편한테 그런 거예요. 나는 당신을 이만큼 사랑하는데 당신은 나를 사랑해. 그러니까 어? 나도 당신 사랑해. 그러니까 이게 또 마음에 안 드는 거. 무슨 소리야? 나는 이만큼 사랑하지. 난 당신 없으면 못 살아. 그 얘기를 듣고 싶은데, 응? 응? Me too. 나도 그런. 그러니까 아내가 뭐라고 질문했냐면, 당신 엄마하고 나하고 물에 빠지면 누구 먼저 건질 거야? 그랬어요. 이런 질문 여자들이 자주 하죠. 이게 말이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많이 하더라고요, 여성들이요. 다녀보니까. 당신 엄마하고 나하고 물에 빠지면 누구 먼저 건질 건데? 그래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당신 엄마 사랑하지. 그 엄마만큼 나를 사랑해? 내가 당신 엄마보다 더 소중한 사람 아니야, 이제? 이걸 묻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남자들이 그거를 몰라요. 바로 어떻게 해요? 사실 분석으로 들어가요. 왜 둘이 빠졌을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그래가지고 그 남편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그 얘기를 하는 순간에, 야, 너 그걸 대학원까지 나온 여자가 그걸 질문이라고 하고 있냐? 너 대학원에서 커뮤니케이션, 소통을 공부했다며, 전문에, 전공했다며. 아니, 우리 엄마는 지금, 우리 어머니는 지금 미국에 살고 있고 우리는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데 어떻게 같이 빠지냐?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밥이나 먹자. 그 오 분 이상을 말을 못한대요. 이게 아버지 학교에서 그런 일 많아요. 얘기하면 당신은 수영 잘하던데 지난번에 보니까. 근데 우리 어머니는 수영을 못하니까 내가 어머니 건지고 당신 건질게. 그래서 자기는요, 명답을 얘기했다고 생각하고, 아, 이제 다 살렸다. 그런데 그날부터 다 죽었대요. 아내가 원하는 건 누구를 살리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나를 그만큼 사랑하냐, 이걸 묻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소통이, 그래서 대화는 하면서 소통이 안 된다는 거예요. 뜻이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아내들은 뭐라고 하냐면, 우리 남편은 말귀를 못 알아듣는데. 근데 남편들은 또 뭐라 그래요? 우리 아내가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대요. 스시가 먹고 싶다면 스시가 먹고 싶다고 얘기를 하세요. 스시 생겼다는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예쁜 카페가 있으면 말이죠. 어디 지나가다가 예쁜 카페가 있으면 아내들이 보고서 좀 들은 것도 있고 해서 괜찮다 그러면, 여보 저기 예쁜 카페 있지? 그러면 그건 무슨 얘기예요? 어떤 감정이 숨겨 있어요? 시간이 있으면 한번 이제 가보고 싶다. 그런 의미 아니에요? 그럼 남자들은 그걸 제대로 알아들을까요? 남자들은 바로 사실 분석으로 들어갑니다. 저기 그린벨트 같은데 어떻게 저런 걸 만들었지? 저거 돈 꽤 하나 썼겠는데? 백 있는 사람이 저거 만들었나? 그걸 분석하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소통이 안 돼요. 아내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다리 발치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다리 발치 그러면 남자들은 뭐라 그래요? 보름이니까라고 정확하게 해요. 어제 보름이었잖아. 아주 사실을 정확하게 얘기한다는 거죠. 하늘에 뜬 달을 보고도 여보 달이 참 둥글죠? 어쩌면 한국 우리 고향 달과 똑같네요. 이게 시애틀 제가 강의 갔을 때 교민 잡지에 나온 거 보고서 달이 참 둥글죠? 어쩜 한국 우리 고향 달과 똑같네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어요? 고향 생각이 난다. 이 소리 아니에요? 이제 추석도 가까우는데 고향 생각이 난다. 고향에 한번 가보고 싶다. 근데 남편이 뭐라고 대답한 줄 아세요? 이 사람 무슨 얘기야? 지구가 둥그니까 그런 걸, 그런 거지. 당연한 얘기라고 했어. 사실을 또 얘기한 거예요. 근데 아내가 그 얘기를 듣고서요. 그 글을 보면 남편 얘기 그냥 조용히 빈 방으로 가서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외로운 거예요. 공감이 안 되니까 외로운 거예요. 사실은 가장 외로운 게 뭐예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 줄 알고 옆에 있는데 자기 마음을 몰라줄 때 그게 외로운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남편만의 책임이냔 말이죠. 아내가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면 안 되나요? 여보, 추석날이 가까운데 왜 고향 생각인데 한번 우리 이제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런 거 갖고도 말이죠. 남편을 테스트하려고 하면 남편들이 이 수수께끼를 어떻게 푸냔 말이에요. 그리고 갑자기 이게 수수께끼예요.
참 이상하다. 저게 왜 수수께끼? 저 말을 왜 못 알아듣죠?
그러고서 뭐, 자, 저, 당신 나한테 잘못한 거 있지? 이런 걸 봐요. 그 수수께끼를 어떻게 풀어요? 당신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 그 남편들이 아, 그 문제 사실 이렇게 됐어 이런 거에 대한 미안해 라고. 어디 뜬금없이 말이죠. 내일이 무슨 날인 줄 알아? 바쁜 사람한테. 아이 이거 참. 그리고 뭐 집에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뭐라 그러냐면 집에서 뭐 바뀐 게 없네요. 그 수수께끼를 어떻게 풀어요? 남자 정신이 없는데 지금 말이죠. 뭐 저걸 내가 좀 바꿔놨는데 저거 어때? 하고 물어보면 안 돼요 그거? 야, 남편들이 집에 들어가면 긴장해가지고 말이죠. 근데 그런 걸 가지고 하, 뭐 무관심하고 말이죠. 집안일은 관심이 없다 그러니까 남자들 조금 피하게 돼 있어요. 이런 이런. 그러고서 맞아 많은 사람들이 뭐냐면 다 남자 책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가 서로를 너무 모르고 있어요. 남자들은 그런 걸 모른다는 걸 말이죠. 그렇게 살아오지를 않았다는 걸 모르고 있어요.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필요인 거죠. 그 남자들은 말을 마음에 담아놓고 여자는 말에 마음을 숨겨놓는다. 남자들은 말을 마음에 담아놓고 표현을 안 해요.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요. 내가 당신이 그렇게 해서 약간 기분이 좀 언짢다면 그것도 얘기를 해줄 필요도 있어요. 아주 부드럽게 말이죠. 물건을 집어던지지 말고 나가지 말고요. 근데 이거를 안 해요. 그래가지고 아버지께서 아내한테 편지 쓰라고 숙제를 주면 한 줄로 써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내 맘 알지? 나도 네 맘 안다. <laughs> 알긴 뭘 알아. 참 안타까워요. 소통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외로워요. 그래서 그런 그림이 있어요. 참 세상 사람들이 다 어머니의 사랑을 얘기하는데, 어머니의 사랑을 얘기하는데 아버지의 희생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머니의 사랑이 누구의 바탕 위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남편의 그 희생, 헌신, 나가서 정말 땀 흘리고 일하고 말이죠. 자존심 상하는데 다. 근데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왜요? 이런 공감을 우리가 남자들이 공감 능력이 떨어지니까. 또 아내가 이걸 도와줘야 되는데 이런 걸 안 하니까. 그죠? 그러니까 내가 힘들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 이제 그리고 우리 남편, 남자들도 아, 저게 감정을, 우리는 자꾸만 사건을 해석하고 이해시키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먼저 감정을 읽어줘야 된다는 거. 내가 왜 늦었는지 그걸 설명하기 전에 아내가 늦게 들어와서 감정이 상했을 때 감정을 먼저 읽어줘야 되는데, 우리는 내가 왜 늦었는지 누굴 만나고 뭐 장황하게 설명을 해서 그걸 이제 이해시키려고 그러는데 절대로 이해가 안 된다는 것, 감정이 상하면. 근데 남자들은 아내들이 어떻게 해요? 감정보다 남편을 이해시켜야 한다는 것. 그런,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걸 우리가 좀 안 되고요. 부부 심리학의 이, 이 케빈 니맨이라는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가 남편한테는 이런 욕구가 있다는 거예요. 여자들한테는 이런 욕구가 있다는 거예요. 보세요. 존경과 사랑 아니에요? 근데 남자들은 성적 충족감이 이렇게 강하다는 것. 이게 다 뭐, 뭐와 관련되어 있어요? 리스펙. 네가 그러면 성을 거부하면 무시하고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남편을 이해 안 시키고 밀어내면 너가 지금 나를 무시하는 거야. 나를 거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남자들은 감정이 상하는 거예요. 이 여기. 그 다음에 아내들은 애정, 숨김없이 솔직한 대화, 가족에 대한 헌신. 이런 것이 전부 관계 속에. 그러니까 여자들은 이 관계 속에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갖는다는 걸 꼭 이해하시고요. 아, 넘어갈까요? 그죠? 남자는 논리적 지성인 반면 여자는 마음의 직관의 상징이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상호 보완적이고 상호 보완성은 남녀가 서로 깊이 할 때 더 구체적인 사실이다. 차이는 다른 것뿐이 틀린 것이 아니라는 것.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사회에서 요구하는 남성다움과 여성다움을 추구하라고 하지 않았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으라고 권면하셨다. 그리고 이런 다름의 축복을 누리라는 것. 서로가 다르게 만드신 하나님의 뜻. 이 다름이 갈등의 원인이 되지 않고 갈등을 우리의 성장, 성숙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자꾸만 기도하는 것. 그래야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를 우리가 이 가정, 결혼은 십자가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정말 십자가를 지할 곳이 어디예요? 가정 아닙니까? 나가면 다 숨길 수 있어요. 그러나 아내 앞에서는 숨길 수 없어요. 남편 앞에서 숨길 수 없는 거예요. 십자가가 필요한 것이 가정인데, 정말 그런 하나님 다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고 자꾸만 상대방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나를 변화시키는 것. 그래서 많은 위협으로부터 또 시험으로부터 지켜주는 것, 그것이 부부의 역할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경청해서 감사하고요. 자, 기도하고 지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